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안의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본대로 북왕국 이스라엘의 7대 왕 아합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게 되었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의 8대 왕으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하시야는 왕궁 다락의 난간에서 떨어져서 중병에 들었는데, 그의 신하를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보내서 자신의 치유 가능성을 물어봅니다. 왕의 신하들은 왕의 명령을 받고 에그론의 우상인 바알세붑을 찾아가던 중에 엘리야 선지자를 만나게 되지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시야의 불신앙과 우상 숭배를 책망하시고 그가 죽을 것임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으면 아하시야는 그것을 회개할 기회로 알고 돌이켰어야 하는데, 회개하기는커녕 그때부터 군대를 세 번씩이나 파견해서 엘리야 선지자를 체포하려는 어리석은 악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첫 번째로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이 엘리야에게 달려가 왕명을 수행한다는 구실로 교만하고 거만한 자세로 조롱하듯이 명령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너와 너의 50명을 살을지로다 간접 명령을 합니다. 그리고 곧 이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50부장과 그의 군사들을 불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도 아하시야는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고 또다시 두 번째 50부장과 군사들을 보냅니다. 이 두 번째 50부장은 앞선 부장보다 더 불손하고 거만한 태도로 하나님의 종을 대하였습니다. 결국 이 두 번째 50부장과 군사들도 이번에도 똑같이 하늘에서 내려온 불에 의해서 살라지고 말았습니다. 아하시야 왕은 또다시 세 번째로 50부장과 군사 50명을 보내서 엘리야를 속히 잡아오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 세 번째로 파견된 50부장은 앞선 두 부장의 태도와는 180도 달랐습니다. 그는 엘리야 선지자를 마치 하나님을 대하듯이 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구하였습니다. 이것은 그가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겸손함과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인정과 존중, 그리고 당신의 종 엘리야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 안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 번째 50부장이 하나님의 종을 영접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어떤 마음의 자세로 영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깨닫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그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을 봅니다.
그가 한 말과 그의 모든 행동을 보면 그는 진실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건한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50부장이 이렇게 하나님께 대한 경건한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을 영접하였다면 만왕의 왕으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영접해야 할 우리는 진정 어떤 자세로 주님을 영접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들은 더욱더 경건하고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고 주님을 영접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대림절 기간에 혹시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마음에 스며들어온 교만과 오만함이 있지는 않은지 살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오직 우리의 구원은 만왕의 왕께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세 번째 50부장은 자신과 그 군사들을 소개할 때에 당신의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상의 왕에게는 거역을 하는 한이 있더라도 영원하신 왕, 온 우주 만물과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만 영원한 구원이 있으므로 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 고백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라는 그의 고백 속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주안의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참으로 경건한 두려움으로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그분만을 나의 왕, 나의 주인 삼고 주님만을 섬기며 삽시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그의 다시 오심을 준비합시다. 그리하면 반드시 만왕의 왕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온 세상에 완성되는 역사적인 그날 이후부터 영원까지 우리는 그와 함께 왕노릇하며 영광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와 약속이 우리 주안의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자녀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